2022년 주식시장이 시작됐습니다. 지난해부터 박스권에 갇힌 우리 증시가 올해는 탄력을 받을 수 있을까요? 김미연 기자입니다.
눌러주세요.
2022년 임인년 증권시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새해 첫 거래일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상승 출발했습니다. 코스피는 지난해 종가보다 0.69% 오른 2998.32에서 출발해 오름세를 이어갔습니다. 코스닥 역시 출발은 힘찼습니다. 지난해보다 0.49% 오른 1039.03에서 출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주식시장이 지난해 하반기에 이어 불확실성 속에서 횡보 장세를 보일 것을 예상했습니다. 다만 상반기 약세를 보이다 하반기부터는 강세를 보이는 상저하고 흐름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다소 우세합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물가 상승, 글로벌 악재로 인한 경기 우려가 하반기부터 완화되면 반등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상저하고 정도로 보고 있고요. 시장은 좀 횡보하는 형태가 아닐까 싶고, 그 안에서 종목을 잘 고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저희는 지주회사나 반도체 이런 쪽 선호합니다.
특히 한국거래소가 올해 미래 유망산업의 자금 조달 지원 확대와 과감한 규제 완화 등을 통해 혁신 성장을 강조한 가운데 어느 때보다 원활한 시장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거래소는 과감한 규제 완화를 통해 시장 제도 서비스를 선진화하고 IT 인프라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하여 투자자들의 거래 편의를 제고하고자 합니다. K 유니콘 기업의 상장을 확대하고 AI, 로보틱스 등 미래 유망 산업의 원활한 자금 조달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거래소는 테마형 인덱스 등 다양한 신규 투자 상품 출시와 리스크 관리 기능 강화 등을 통해 올해 주식시장도 양적 질적 성장을 이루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국내 증시가 지난해 코스피 3000선 돌파에 이어 또 한 번 도약의 계기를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김미연입니다.